양평의 반하다입니다. 반갑습니다. 한적하면서도 남다른 분위기에 차별화된 주택입니다. 현재는 옆에 필지까지 넓게 사용 중이신데 토지만 따로, 주택만 따로 또는 토지주택 통으로 매매 원하시면 그것도 가능하시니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보강토 및 옹벽으로 단단하게 기초 토목공사 완료했고요. 그 위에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썬룸 공간을 폴딩 도어 설치로 멋지게 확보했고, 잔디와 조경수들, 식재된 다양한 나무들과 중간중간 자리 잡고 있는 다양한 모양의 돌들, 그리고 나무 데크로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는 공간까지 이곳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공간으로 참 멋지게 자리 잡고 있는 주인공 모습입니다. 주인분이 카페처럼 꾸미고 싶은 계획이 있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옆에 필지와 연결되는 돌 계단이 현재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만약에 토지 주택이 따로 거래가 되면 그거에 맞춰서 펜스 설치 될 거고요. 현재는 본 주택과 옆에 토지 사이에 이런 멋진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주택 경계에 따라서 토지 경계에 따라서 이렇게 펜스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곳은 차량 십 분 정도면 양평역 또는 양평 시내 각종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한, 가능하신 그런 입지입니다. 양평역 사 점 칠 킬로미터 차량 한 팔 분 정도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양평 아이씨 십 킬로미터 차량 한 십 분 정도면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울 잠실역 기준으로 사십팔 킬로미터 차량 오십 분 거리입니다. 주택 정면으로는 밤나무와 큰 소나무가 위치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트여있는 전망을 자랑합니다. 본 주택의 진입로 말씀드릴게요. 사 미터 포장된 도로이고요. 지금 들어오는 입구에 제가 제 차를 저렇게 주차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철제 대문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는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주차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차후에 이쪽으로 비가림막 시설이라든지 위쪽을 조금 막아도 좀 더 멋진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야외 창고도 보여지네요. 대문 안으로 이렇게 들어서면요, 석재 마감되어 있는 포치 공간이 보여집니다. 이곳을 이렇게 지나면 푸르른 잔디마당과 석재 및 나무 데크에 탁 트여 있는 전망을 즐기실 수 있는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중간중간 과하지 않게 꾸며진 마당이 일반 가정 같다는 느낌보다는 분위기 좋은 카페를 연상케 하는 것 같습니다. 야외 테이블도, 테이블 공간도 이렇게 따로 공간을 마련해 두셨고요. 이 앞쪽으로 트여 있는 전망 즐기면서 다목적으로 다과도 나누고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마련을 해 두셨습니다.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깔끔하고 심플한 외관의 주택입니다. 경계에 따라 이렇게 펜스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바라보는 주택과 마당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택의 반대쪽 측면으로 가볼 텐데요. 이곳은 반전 매력인 아궁이 공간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본 주택 측면과 후면도 비교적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으로는 창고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두셨고요.
옆에 토지 활용하시려고 현재는 돌계단 이렇게 예쁘게 깔아두신 상태입니다. 본 토지만도 매매가 가능하니 필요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토지 모습과 그 토지 주변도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고요. 다시 주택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주변에 집들이 있긴 하지만 단차가 있어서 전망이나 개인적인 방해가 되지 않는 정도이고요. 오히려 독립적이면서 프라이빗함까지 느껴지는 아주 멋진 그런 곳입니다. 정말 너무 깔끔하죠. 어디 주택에 온 게 아니라 인근 카페에 차 마시러 온 것 같다는 그런 기분이 자꾸 듭니다. 그럼 본 주택의 외부 모습 못지않게 기대되는 내부도, 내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복층의 구조입니다. 튼튼해 보이는 현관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이고요. 무지 깔끔하면서도 세련됨으로 신발장 문이 일곱 칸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은 이렇게 black and white 그리고 골드 컬러의 손잡이로 포인트까지 입구부터 왠지 시선을 사로잡는 매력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문 통해서 안으로 진입했고요. 내부 들어서시면 굉장히 아기자기하면서도 일반적임을 거부한 그런 조명들과 가구, 자재들, 그리고 핑크빛의 포인트 컬러로 아늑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내부 인테리어로 보여집니다. 거실 공간 소파 앞쪽으로 예쁘게 펼쳐진 잔디 정원과 내 집 앞 트인 전망을 충분히 감상하실 수 있는 sunroom 공간을 확보해 두셨는데요. 내부에는 이렇게 윈도우 시트까지 자리를 잡고 있어서 평범하지만은 않은 주인분의 인테리어 센스가 느껴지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어, 평소에 소파보다 이곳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신다고 하니 실용적인 면에서도 효과 만점 공간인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고 예쁜 조명이 눈에 띄는 거실 층고고요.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와 간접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은은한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일 층 방 있습니다. 근데 붙박이장 가운데 문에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해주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마당 쪽으로는 이렇게 큰 창을 내두셨고요. 독일제 고급 벽난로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참 화려한 주방 공간인 것 같습니다. 먼저 옆쪽과 앞쪽으로 sunroom 공간 및 다과, 화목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폴딩 도어 및 고급 방충망 설치해 두셔서 현재도 방충망만 열어 놓으신 상태이고 잔디 정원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sunroom 공간으로 이렇게 폴딩 도어 설치해 두셨지만 주방 앞쪽과 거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단차이를 살짝 두셔서 거실 앞쪽으로는 타일 마감, 요 주방 앞쪽인 이곳도 타일 마감인데 그 위에 나무 데크를 한 번 더 까셔서 단차이를 살짝 높이셨어요. 그래서 공간을 살짝 구분해 두셨고 안으로 들어서면 팔 인용 식탁 놓여있는 다이닝 공간, 공간도 충분하지만 일 인용 앉을 수 있는 의자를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도 두셨습니다. 삼 구 인덕션과 원형 아일랜드 후드 설치하셨고요. 주방은 디귿자형 싱크대로 편리한 동선과 수납 부족하지 않도록 상하부장 설치하셨는데 black and white 톤으로, 투톤으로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런 공간으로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과 또 그 밖으로 야외와 연결되는 팬트리룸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꾸며진 주방 및 다이닝룸 되겠고요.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도요, 투톤으로 밝은 느낌이 듭니다. 이 층에 딱 이렇게 오르면 큰 액자창 너머로 보여지는 산세 정말 멋집니다. 그림 같죠? 이 안쪽으로는 이 층 공용 욕실 있고요. 욕조 있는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죠. 그리고 간접 조명등 설치하셨고 이렇게 건식으로 세면대는 이용하실 수 있도록 상하부장 수납 공간 있고, 방 안쪽은 지금 현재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용하고 계신 이 층의 방, 첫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식으로 이 층의 메인방 들어서시기 전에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요. 이 층의 메인방 들어서시면 어, 기역자형으로 크게 창이 나 있습니다. 기역자형으로 이렇게 큰 창이 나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천장 지붕 공사만 하면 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경치가요, 마치 어디 놀러 온 것 같습니다. 창으로 두셔서 천, 지붕을 막으시면 멋진 방이 될 수도 있고요. 가을을 일러주는 듯한 살짝 색깔이 입혀진 나뭇잎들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곳을 소개하느라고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어, 접근성이 좋은 양평 시내권의 고급 전원주택으로 답사를 적극 추천드려 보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에서 확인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